안녕하세요. 오늘도 박아린입니다. 오늘은 송파구에서 십팔억에서 이십억 원대 해당하는 아파트 알아볼 예정인데요. 지금 송파구 같은 경우는 멈춘 듯 보이지만 안에서는 계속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세 매매 모두 팔 개월 이상 연속 상승하고 있고 토지거래 확대로 실거주 가능한 매물은 더 귀해졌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십팔억 하던 매물들이 이십오억, 이십팔억까지 오르면서 사실상 십팔억에서 이십억 하면은 금액대가 조금 애매해진 상황인데요. 부동산 규제 이후 호가가 더 단단해지면서 거의 모든 아파트가 지금 호가가 올랐기 때문에 어떤 아파트를 사야 좋은 선택이 될지 고민이 더 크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송파구에서 매매 십팔억에서 이십억 원대 지금 사도 후회 없는 세 곳을 핵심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파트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상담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고 있고요. 네이버에 박아린 제 이름 검색해 주시면 저와 저희 부동산 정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통해서도 정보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이버 블로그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유튜브와 네이버 보고 오시는 분들 많은데 믿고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한 마음에 제가 구독자 할인 이벤트도 팍팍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하셔서 구독자 할인 이벤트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송파구에서 매매 십팔억에서 이십억 원대 지금 매수해도 좋은 아파트 첫 번째 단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지는 송파구에서 신축을 매수할 수 있는 단지인데요. 바로 송파파크 하비오 푸르지오입니다. 파크하비오 푸르지오는 구백구십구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단지 앞에 삼천육백 세대 규모의 오피스텔과 같이 위치해 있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천십육 년도에 준공되었고 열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는 세대당 주차가 일 점 사 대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가랑 입주민 전용이 분리되어 있어서 주차장이 입주민 전용 공간으로 쾌적한 편입니다. 현재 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인 삼십사 평형이 시세 십팔억 후반에서 이십억까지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요. 해당 단지의 로얄동은 백일 동, 백삼 동이 해당합니다. 그리고 백오 동, 백칠 동까지 볼 수 있겠는데요. 백일 동과 백삼 동이 로얄동인 이유는 유일하게 탁 트인 뷰가 가능합니다. 어, 앞에 공원이 위치해 있어서 조망권이나 일조량, 채광 모두 풍부하기 때문에 백일 동과 백삼 동이 가장 선호도가 높고요. 채광 일조량뿐만 아니라 팔 호선 장지역과 가장 가깝기 때문에 백일 동과 백삼 동이 선호도가 가장 높습니다. 해당 단지의 특징 말씀드리면 팔 호선 장지역과 문정역 사이에 위치해 있고요. 가장 가까운 역은 팔 호선 장지역 도보 삼 분 소요됩니다. 그리고 단지 앞에 가든파이브, 이마트, 그리고 문정 법조타운 상권을 이용할 수 있고요. 가든파이브가 도보 오 분 정도 소요되는데 사실상 가든파이브까지 갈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안에 없는 게 없는 단지예요. 단지 안에 다이소, 스타벅스, 올리브영, 카페, 편의점, 음식점 모두 갖춰져 있고요. 뿐만 아니라 밤 열두 시까지 운영하는 병원과 약국 단지 안에 입점되어 있고, 그리고 지에스프레시라는 마트도 들어와 있습니다. 이 송파구에서 생활 편의성 하면 헬리오시티에 버금갈 정도로 편의성이 굉장히 좋은 단지니까요. 자녀 학군보다는 이런 생활 편의성 그리고 역세권과 신축 선호하시는 분들은 파크하비오 푸르지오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단지는 바로 가락쌍용 일 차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아파트 중에 하나인데요. 이천육십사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준공된 단지입니다. 현재 리모델링 재정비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단지인데요. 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 기준 이십오 평형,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계단식 구조인 이십오 평형이 십팔억에서 이십억 사이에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락쌍용 일 차는 최근에 신고가 경신이 연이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추가적인 가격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리모델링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현재 사업 시행 인가 단계에 있고 앞으로 사업의 속도가 붙고 신축 아파트로 거듭난다면 앞으로 삼십억까지 오를 가능성이 높은 단지입니다. 단지 특징 말씀드리면 단지 안에 가주초, 송파중학교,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품은 단지고요. 그리고 단지에서 도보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거리에 삼 호선 경찰병원역 위치해 있고 단지 정문에서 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오 호선 계룡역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걸어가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에 가락시장역 팔 호선, 삼 호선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가락동은 수서역세권 개발 사업과 복정역 역세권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어서 이 수서역과 복정역에 대한 기대감도 더해지고 있는데요. 이 수서역에는 코엑스 두 배에 달하는 규모로 신세계백화점이 입점하고 이 수서역 중심으로 앞으로 더 개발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가락쌍용 일 차가 신축 아파트가 되고 이 수서역 역세권 개발 사업도 계획대로 추진된다면 가락쌍용 일 차가 신축 아파트가 됐을 때 이 수서역도 같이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앞으로 이 입지와 가치는 더 오를 것으로 판단됩니다. 지금은 구축이지만 미래는 신축으로 향하는 단지니까요. 가락쌍용 일 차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단지는 바로 삼환가락입니다. 여기는 단지명이 삼환가락인데 송파구에서 거주하는 분들은 가락삼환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삼환가락 아파트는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준공되었고 육백사십팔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 재건축이 추진되고 있는 단지인데 지금 관리처분 인가 단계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도 더해지고 있는 단지입니다. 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 기준 이십구 평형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구조고요. 여기는 재건축이 관리처분 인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현재 조합원 분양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평형이 삼십사 평을 분양받는, 어, 이런 매물이 현재 시세가 십구억에서 이십일억 사이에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재건축 현황은 구월 달에 이제 관리처분 인가를 접수해서 십이월 말에 완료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삼환가락 지금 매수한다면 십이월 말 전에는 소유권 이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만약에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매수를 하게 된다면 양도세 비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한 이억 이상 가격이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삼환가락 고민 중이시라면 관리처분 인가 전에 매수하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지금 가락동에서 재건축 단지 보면은 가락 삼익이 관리처분 인가가 났는데 가락 삼익도 관리처분 인가 전에는 한 십팔억 하던 게 지금은 관리처분 인가를 받고 양도세가 달라졌기 때문에 지금 십팔억 하던 게 이십오억까지 시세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삼환가락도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양도세 기준이 달라지면서 이 양도세가 상승한 부분에 대해서 매매 가격에 다 전가되기 때문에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는 가격이 더 크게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환가락 보시는 분들은 관리처분 인가 전에 십이월 말 전에 매수해서 소유권 이전을 빠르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재건축은 현재 평형보다 분양받는 평형이 무슨 평형인지, 어, 분양받는 평형이 중요할 텐데 지금 삼환가락 같은 경우는 조합원 분양이 한번 끝났잖아요. 이미 조합원 분양이 완료했는데 조합에서 다시 한번 추첨할 수 있도록 재추첨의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추첨하기 전에 지금 매수하면 지금 매수하는 분이 받고 싶은 평형대로 다시 분양받을 수 있기 때문에 관리처분 인가 전 그리고 조합원 분양 재추첨 전 빠르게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삼환가락은 십이월 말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으면 내년에 이주하고 오 년 안에 신축 아파트로 거듭날 예정이기 때문에 송파구에서 신축 아파트 선호하는 분들이라면 오 년 이내 신축 아파트로 거듭날 수 있는 삼환가락 추천드립니다.
이 오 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릴 수 있다면 가장 확실하게 신축 프리미엄을 잡을 수 있는 기회니까요. 삼환가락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송파구에서 십팔억에서 이십억 원대 아파트 알아봤는데요. 해당 금액대는 송파구의 대장 아파트는 어렵지만 핫한 아파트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해당 금액대 매물들은 수요가 가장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매물들이 오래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나는 오 년 뒤는 모르겠고 지금 당장 실거주 만족도가 좋은 아파트를 찾는다 하면 파크하비오 푸르지오를, 그리고 실거주와 학군, 역세권, 육각형 단지를 찾으면 가락쌍용 일 차를, 그리고 확실한 신축 아파트, 재건축의 기간을 기다릴 수 있는 분들이라면 가락삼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단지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송파구 안에서 실거주 만족도가 가장 높은 단지니까요. 오늘 영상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송파구에서 아파트 고민 중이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상담 번호로 문자 주시면 여러분 가족에게 필요한 보금자리 같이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좋은 도움 되셨길 바라겠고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